여러분 최초 고백하는 거야. <laughs> 요즘에 내가 사실 짝사랑하는 남자가 생겨가지고 아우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여러분 최초 고백하는 거야. 너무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이 남자랑 잘 될 수가 없고 마음은 자꾸 가는데 이 정신적으로는 하지 말라는 게 자꾸 지배를 해서. 근데 짝사랑도 재밌잖아. 짝사랑도 재밌어요. 그래서 혼자 지금 짝사랑했다가 헤어진 연습을 하고 있어요. 대시도 안 했어. 대시도 안 하고 그냥 짝사랑만 했었어. 혼자 헤어진 연습하면서 술을 좀 많이 먹었어요. 그동안 뭐 그 사람 생각나서 잠이 안 와가지고 괴로워서 소주 마시면서 잠들고 그랬어요. 한 일주일 그렇게 해왔어. 혹시 대시했다가 까일까봐도 무섭고 정리하는 중인데 거의 이제 정리는 한 40% 정도 했어요. 이제 60% 남았습니다. 좋아한다고 고백했다가 까이면은 민망스럽고 또 있잖아. 그런 거 있잖아. 말해볼까요? 나 너 좋아해 이렇게 할까? 수줍은 고백? 우리 사귈까? <laughs> 너무 웃긴다. 어머나. 넌 얼굴만 보고 있어도 너무 좋아. 우리 사귈까? 너 맨날 보고 싶고 맨날 보고 싶고 맨날 보고 싶어. 해봐야겠네요. 알겠어. 예, 나 너네도 보고 싶다고 한 게 아니고 그 남자 보고 싶다고 했는데 너희들이 왜 각도 앉는 거야. 우리 강아지들 막 엄마는 봐야 되고 잠은 오고 막 앉아서 줘보는 거 너무 귀엽다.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사람이 나한테 뭘 잘해주지도 않았는데 그냥 얼굴만 이렇게 봐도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친구 있을까 봐도 무섭고 그냥 너 좋은 감정이다 계속 보자 이런 식으로 할까요? 알겠어요. 그럼 만약에 대신에 여자친구 있는데 그러면 나 일주일 동안 또 술 퍼마셔야 되는 건가요? 근데 진짜 여자친구가 없는데 내가 싫어서 여자친구 있다고 카바칠 수도 있다. 맞지? 이해해야지 뭐. 나이가 20대 때는 가감했거든 완전. 내가 마음에 들면 대시하고 냅다 까라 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점점 소심해지는 거 있지. 너무 소심해졌어요. 나 옛날 진짜로 클럽 놀러 가든가 아니면 잘생긴 남자 지나가잖아. 안 돼. 저 남자 꼬셔야 돼, 꼬셔야 돼. 하면서 따라가요. 캔슬 당하더라도 따라가. 저기요, 나 그쪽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연락처 줄 수 있어요? 그러면 연락처 많이 받았어요. 지금은 내가 소심해져가지고 혹시나 말하다가 캔슬 당할까봐 무섭잖아요. 너무 이뻐. 손 이쁘다고? 손만 이렇게 보여줄까 이렇게? 안녕하세요. 요즘에는 뜯고 뜯기면 다 바로 경찰 불러요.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데. 신고해야지. 112. 어린애 뜯기는 행동을 안 하지만은 나도 막 따지다 따지다 착한 사람 딱 만났어요. 부럽다. 맞아요, 맞아. 그래, 나도 착한 사람이 돼. 착하면 돼.